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수영성 마을축제 한마당 본행사 개회를 선언합니다.
주민자치위원장님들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곳 수영의 역사와 문화를 한눈에 볼 수 있고 접근성도 좋은 수영성 박물관 앞에서 본 행사를 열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희 수영동은 역사적으로 수영사적공원과 수영팔도시장이 함께 어우러져 도시재생사업의 중심지로서 역사와 문화가 공존하는 마을입니다.
오늘 이렇게 밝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우리 수영의, 수영동은 수영의 정, 중심입니다. 맞지? 예. 행복한 시간 가지시길 기원드리면서 인사에 가늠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김신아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엉덩이 좀 흔들어주고 소리도 질러주세요. 아, 우리 수영은요, 조선시대 우리 부산의 수군본부라고 불릴 만큼 아주 역사와 또 전통, 우리 문화가 살아 숨쉬는 이곳에서 삼 회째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작년에 주민자치 프로그램이 생겼는데 아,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배움을 익히고 하셨던 분들이 오늘 여러분께 자랑하고 뽐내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들 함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네, 고맙습니다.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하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무엇을 할 것인가 둘러보아도 보이는 건 모두 돌아앉았네. 자, 떠나자. 셋, 넷. 성큼성큼 오는 열차. 그래도 생각나는 내 꿈 하나는 조그만 예쁜 고래 한 마리. 자, 왼쪽 신화처럼 숨쉬는 고래 잡으러 야야야야 야야야. 자, 우리 언니들만 셋, 넷. 다 같이 소리 질러.
성큼성큼 기차를 타고 잡으라.
좋습니다. 그럼 준비된 노래 첫 번째 참가자인 만큼 이런 더욱더 뜨거운 박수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수로 출발하겠습니다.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울어도 남들은 몰라. 내 눈물 알고 있는데 내 나를 사랑했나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감사합니다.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호칭을 어떻게 할까요? 언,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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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뭐, 뭐 누나 하든지 막 마음대로 했어.
뭐. 우리 엄마보다 많은데 누나 하겠습니다.
예.
우리 엄마 육십육 년생인데.
큰 이모.
<laughs> 아, 이모, 이모. 아이, 누나 할게, 누나, 누나. 누나.
동족바람 불어오네 곱게 불던 내 장사나 저녁 노을 붉게 타면 꽃매리 단풍은 오이에 떨어지나 망구석에 사연인가. 복당앞 백도리에 새하얀 거무신 둥지를 찾아 날개를 접는다. 나를 찾아올까나 내 장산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런 좋은 자리에 많이 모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잘하겠습니다.
오늘 최우수상 받을 수 있어요?
최우수상은 분해입니다.
아, 끝났어요?
네.
따놓은 거요? 앞에 분도 굉장히 잘하셨는데.
아예 우리 못 따라옵니다.
<laughs> 쓰리, 투, 원.
아무도 변함없는 거야. 처음부터 우리 모른 거야. 넌 그렇게 날 놓아줄 수는 없겠니. 아직 날 기다리는 난 너를 알아 마음이 아파. 이제 그만 내게 미련 보이지 마. 두 번 다시 난 너를 찾지 마.
고맙습니다.
예, 이런 좋은 자리에 많이 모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잘하겠습니다.
오늘 최우수상 받을 수 있어요?
최우수상은 분해입니다.
아, 끝났어요?
네.
따놓은 거요? 앞에 분도 굉장히 잘하셨는데.
아예 우리 못 따라옵니다.
<laughs> 쓰리, 투, 원.
아무도 변함없는 거야. 처음부터 우리 모른 거야. 넌 그렇게 날 놓아줄 수는 없겠니. 아직 날 기다리는 난 너를 알아 마음이 아파. 이제 그만 내게 미련 보이지 마. 두 번 다시 난 너를 찾지 마.
자갈치 아침에 자갈치 아침에 영목다리 난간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침에가 자갈치 아침에. 감사합니다.
막걸리 한 잔. 알턴이가 빠졌다면 덩실더덩실 춤을 추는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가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고맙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일리도 못 가고 발병난다. 아리랑 아리랑 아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감사합니다.
여사 두구두구두구두구 뿌니고 불러주신 두 번째 참가자 이경자님 축하드립니다. 네, 우수상은 축하드립니다. 내장산 불러주신 세 번째 참가자 박미현님 축하드리겠습니다. 김해를 씹어먹고 왔습니다. 수영에서는 이 등을 수상하셨습니다. 수영성 마을축제 한마당 가수왕 최우수상 이 번 삼 번은 받으셨고요. <laughs> 일, 사, 오, 육이네요. 축하드립니다. 부녀회 조민수 축하드립니다. 부녀회 전부 나오세요. 빨리 전부 나오세요. 기념사진 촬영 함께 하겠습니다. 온누리 상품권 이십만 원이 수여가 되겠습니다. 부녀회 옆에 서세요. 함께 사진 찍겠습니다. 예.
항상 오만 원권씩 전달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사진 찍겠습니다. 야, 카메라 셔터가 많아요. 불러 주십시오.
삼백이십사 번 삼이사
손 들어주세요. 아, 축하드리겠습니다. 오만
축하드립니다.
흔들어 주십니다. 자, 어떤 번호가 뽑힐지 마지막 주인공 오만 원권
칠백오십구 번 칠오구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번호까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위원장님께서 오만 원권 두 장까지 모두 함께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